뭐야?
자, mười
엄마,
cộng
저기였지? 저기야?
음, cộng
그러던
hai
하이,
bằng mấy?
엄마이,
mười cộng hai bằng mấy? Ừ, 베트남말로 대답해 주세요.
뭐 하이, 뭐 하이.
mười hai. 자, con tên gì? 이름 뭐예요?
가을입니다.
가을입니다. Con mấy tuổi?
아홉 살입니다.
음, 베트남말로 뭐야?
찐또이.
chín tuổi. 어, con chín tuổi.
건지도.
어, 지금 수학 공부할게요.
예.
음, 엄마는 베트남말로 읽어주면 한국, 아, 그, 가을이도 베트남말로 대답해 주세요.
왜?
인사.
안녕하세요.
음, 자, tám tám
암지?
cộng
더기였나?
음, hai bằng mấy?
엄마 또 더하기 해도 돼.
À, tám cộng hai bằng mấy? 자, 대답해 주세요.
바이.
어, tám cộng hai.
응?
tám, năm 아니고 tám.
똥.
tám. 다시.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 아니야. năm 아니야.
응?
tám.
헷갈렸잖아.
보자요. 큰일 났구나. 팔.
그럼 다시 해야 돼.
음, 다시 할게요.
이거 지워줘.
아, 지워줄게요.
지우개가 미니미니가 되었어.
자, 됐습니다.
요거는
맞아. 그거는 맞아.
여기야.
tám
음,
cộng hai bằng mấy?
이렇게.
tám cộng hai bằng mấy? 자, 됐습니까?
예.
Bằng mấy?
잠깐만요.
대답해 주세요.
마이, 마이.
Mười. À, tám cộng hai bằng mười.
엄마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까?
Hả?
신기한 거 보여줄까?
이따가. 다시 읽어주세요.
응. 나, 음, 모르겠어요.
빨리. hai bằng 이거는
헐, 바, 뭐,
알았어. 자, 다음 마지막으로 năm năm cộng mười bằng mấy? 자, 대답해 주세요.
몰람.
잘했습니다. 잘했어요. năm cộng mười bằng mười lăm. 자, 그러면 오늘 배운 건
잠깐만요. 신기한, 신기한 거 보여준다고 했잖아, 엄마.
음.
잠깐만요. 진하게 좀 해야 해.
랄랄랄랄라, 진진진진. 가리 뭐 하고 있어요?
더 진하게 해서 신기한 거 보여주려고요. 봐봐요. 앞이랑 뒤에 할 거예요.
아, 오케이.
왜냐면 더 신기하기 때문에. 여기에 글자가 보이는데 이렇게 하면 살 사라지더라고.
가리도 그림 잘 그리네요.
네.
음.
뭐야, 뭐야!
가리는 그림 잘 그려서
연한 연필로.
나도, 나도 그림 잘 그려.
다음에 그림을 예쁘게 그려주세요. 그림, 그림.
찌찌래.
그림 뭐예요?
아, 그림이요?
짜짜.
Vẽ tranh, vẽ hình.
근데 그림 실력 좀 보여줘도 돼?
여기 막 물어봐.
응?
응, 응.
나도 그리고 싶어, 엄마.
보는 사람이야.
응?
엄마, 엄마, 나도 그림 그리고 싶어.
자, 가리 다음 시간에 뭐 해줄 거야?
그림 그려 보여줄 거예요.
그림.
그림 그려 퀴즈.
여기, 여기 봐요. 응, 다음 시간에.
그림 그려, 그림 그려 퀴즈를 보여줄 거예요.
나도 그림 그릴래.
음, 다시 말해봐요.
그림 그려 퀴즈를 보여줄 거입니다.
야.
퀴즈?
네. 그림 그려서 퀴즈를 하지만 제가 너무 잘 그리기 때문에 맞힐 것 같군요.
음, 음, 또.
자,
오늘 여기까지
와.
네, 다음에 기대해 주셔요.
하고, 뭐.
음, 엄마, 나도 하고 싶어.
오늘 여기까지 하고.
그럼, 바이바이.
<laughs> 에이, 이건 뭐예요? 이 베트남말로 뭐예요?
쭈롱이에요. 쭈롱이고, 응?
그, 아니, 곰 뭐라고 해야지?
응, 건가?
음, 반가워, 바이바이. 가리?
쭈롱이 이름 정했단 말이야.
동영상. 자, 안녕, 땀비 해야지.
양, 양비.
엄마야, 따야겠다.
알았어.
엄마, 가을이 유튜브.